바둑이의 새 친구.
랄랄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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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라라. 엄마하고 가자 공룡마을 가자. 아빠하고 가자 공룡놀이 하자. 랄랄라랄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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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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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라라. 엄마하고 가자 공룡마을 가자. 아빠하고 가자 공룡놀이 하자. 랄랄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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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라라.
바둑이 술래 벌집 간지럽히기.
엄마하고 가자 공룡마을 가자.
간지나지 간지나지. 어? 바둑아 뭐해? 수건 안 돌리고? 덩쿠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우와, 눈 떴다. <laughs> 무서워하지 마. 너 해치려는 거 아니니까.
넌 누구니? 다람쥐 같기도 하고 캥거루쥐 같기도 하고.
그러게. 야생동물 보호사 자격증이 있는 나도 이런 동물은 처음인데.
이름이 코리리라고?
아.
집은? 어디 사는데? 가족은?
집도 없고 가족도 없대. 혼자서 산에도 살았다가 길거리에서도 살았다가 했대.
어.
아, 그래. 불쌍해라. 엄마, 코리리 우리 집에서 같이 살아도 돼요?
아, 안 돼. 얘들 둘만 해도 벅차거든.
아, 엄마, 네?
아,
<laughs>
알았어. 마음대로 해.
고맙습니다.
엄마 최고!
그렇게 해서 코리리는 우리 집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우와!
어머머머, 어머, <laughs> 잘한다.
비록 놀라면 기절하는 버릇이 있지만 코리리는 춤도 잘 추고 재롱도 잘 부려서 모두의 사랑을 받았어요. 특히 코리리를 처음 데려온 바둑이하고는 세상에 둘도 없는 친구가 되었답니다. 자바둑, 엉토킹, 코리리 나왔어! 어? 자바둑, 엉토킹! 어? 집에 있나?
차탄!
어?
코리리가 없어졌어!
없어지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셋이 숨바꼭질하고 있었는데 30분 전부터 코리리가 안 보이는 거야.
바둑아, 코리리 냄새 따라가 봤어?
바둑이가 냄새를 따라갔는데 길 중간에서 딱 끊어져 버렸대.
길 중간에서라면 설마 교통사고? 그렇다면 헬로 카봇!
나는 프테라드롭. 오늘은 어인 일로 본인을 불렀소이까?
이 코리리 좀 찾아줘. 바둑이가 데려온 친구인데 갑자기 사라졌어.
알겠소이다. 바둑이의 친구면 우리에게도 소중한 친구. 최선을 다해 찾아주리다. 알카봇 출동이요. 알카봇 드롭쿵. 다들 차탄 얘기 들었으면 바둑이 친구 코리리를 찾으러 갑시다.
우리도 흩어져서 찾아보자.
응? 어? 박사님, 그 동물은 뭡니까?
글쎄, 얘가 말이야. 비켜! 응? 난 차에 치인 줄 알았는데 다행히 기절만 했더라고. 다른 사람들 같았으면 그냥 가버렸겠지만 내가 누구야? 나 생물학 박사잖아.
네, 논문 조작하다 망신당한
그래, 논문 조작하다 망신당하고.
가짜 화석으로 학계에서 쫓겨난.
그래, 가짜 화석으로 학계에서 쫓겨난.
네, 아닙니다.
뭐야? 아픈데 건드리고 있어 정말. 여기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걸 보는 순간 머리에 딱 떠오른 동물이 있었다는 거지. 바로 중생대 백악기 시대에 살던 포유류 코리아 살티페스 진주엔시스라고.
에이, 그건 화석으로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엄청난 발견이지.
내일 발표한다고 기자들한테 연락해. 그리고 연구소 경비도 철저히 해. 뉴스 보고 도둑이 올지도 모르니까.
2시간이나 찾았는데 보이질 않네.
어? 차탄, 저기 코리리다!
뭐라고? 백악기 시대 포유류 살아있는 상태로 발견. 내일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전 세계 순회 전시 예정? 말도 안 돼! 왜 코리리를 자기 맘대로 데려가서 보여주겠다는 거야?
차탄, 이제 어쩌지?
떡하긴 당장 구해와야지. 따라와.
여보, 저거 봐.
어? 어머나, 저렇게 귀한 거면 돈 좀 되겠는데? <laughs>
좋았어. 도둑의 첫 번째 의무. 훔칠 물건이 있으면 반드시 훔쳐줘야 한다. 물건이 아니라 동물, 식물이라도 말이지.
오호, 저기가 좋겠소이다.
랩터쿵, 안킬로쿵, 마르케쿵, 코리리를 구해줘.
걱정 마, 반드시 구해올게. 가자.
아, 앞이 막혔다.
내가 있잖아, 랩터쿵 박치기.
어? 무슨 일이야? 너희 누구야? 오지 마! 오지 말라고 경고했다!
고추, 후추, 겨자가루!
응? 아이고 눈 매워. 아이고 아이고.
놀라지 마. 우린 차탄 부탁으로 왔어.
차탄, 말야 말야. 우리가 코리를 구했어. 잘했지, 잘했지.
알카봇들 최고!
어딜 가려고? 아깐 당했지만 이번에는 안 당한다.
그럴까? 받으라, 방울방울.
에? 이게 뭐야?
방울방울.
어? 아이고, 아, 엉덩이야.
감히 우리가 찜한 걸 가로채다니 그 쥐는 우리 거야.
여보, 빨리 잡아.
응?
명장갑 안킬로쿵 알로 변하라!
<laughs> 이렇게 고마울 수가. 들어가기도 전에 알아서 가지고 나오다니. 순순히 그지 내놓으시지.
허허, 그렇게는 안 되지. 받아라, 고주파 한 방.
너희들 수법은 다 알고 있지롱.
이격천뢰 호!
그 코리아 살티페스 진주엔시스는 내 거야! 내가 먼저 발견했다고!
어머.
뭔 소리? 우리가 훔치려고 맘먹었으면 우리 거라고!
맞아.
꿈도 야무지셔. 어차피 맨 마지막엔 최고 도둑 나 T라인 손에 들어오게 돼 있었어.
다들 자기 것도 아니면서 욕심은.
그 욕심 거품처럼 터뜨려줄게. 받아라, 방울방울. 방울방울.
물방울 파!
<laughs> 무서웠지? 또 놀랐어? <laughs> 그럼 바둑이한테 돌아갈까?
물러거라! 프테라드로쿵이 코리리구에서 돌아가신다!
그렇게 코리리는 바둑이와 다시 만나 행복하게 살게 되었습니다.